오늘은 삼겹살 구울 때 이것을 넣어 기름 튀지 않고 편하게 굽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집에서 삼겹살을 구워 먹을 때 기름이 심하게 튀어 바닥까지 미끈미끈 거린 적 있으신가요? 그냥 후라이팬에 구우면 기름이 사방팔방으로 튀게 되는데요. 영상 끝까지 잘 보셔서 요리에 도움되시길 바랄게요. 삼겹살을 구울 때 필요한 것은 바로 종이 호일인데요. 요리에 가능한 종이 호일을 준비해 줍니다. 그리고 후라이팬 크기에 맞춰 잘라 올려주세요. 이제 평소처럼 삼겹살을 맛있게 구워주면 됩니다. 그냥 후라이팬에 굽게 되면 기름이 사방팔방으로 튀지만 종이호일 한 장을 올려주면 기름이 더욱 적게 튀어 뒷정리할 때 정말 편해요. 일반 후라이팬에 구웠을 때와 마찬가지로 아주 맛있게 잘 구워졌어요. 종이호일만 치워주면 따로 설거지가 필요 없을 정도로 깨끗한 후라이팬을 볼 수 있답니다. 그냥 구웠을 땐 기름이 많이 튀었지만 종이호일을 사용한 후엔 훨씬 더 적게 튀었어요. 두 번째도 종이호일을 활용한 방법인데요. 생선을 구울 때 생선 냄새로 고생한 경험 있으신가요? 먼저 생선을 굽기 좋게 손질해 놓으세요. 물기를 제거하고 생선에 식용유를 골고루 발라줍니다. 이제 종이호일을 생선 크기에 맞게 잘라 감싸주세요. 그리고 평소처럼 생선을 구워주면 집안의 생선 냄새 걱정 없이 맛있게 구울 수 있어 좋아요. 뒷정리도 아주 편해 환기가 어려운 겨울철에 사용하면 정말 좋습니다. 나가시기 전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